안녕하세요, 하루로또입니다. 구백육십 회차 일 회출 강력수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 회출하고 그 다음에 이 회출, 삼 회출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회출 같은 경우는 구행십행 규칙이 있죠. 구행십행. 그래서 그 구행십행 삼십일, 삼십구, 사십삼, 삼 번 중에서 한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. 한 개 정도는 어, 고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하단하고 상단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중에서 어, 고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사십이 번, 사십삼 번 정도, 삼십구 번 이 끝에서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. 어, 참고를 해보시고요. 그 다음 이 회출 같은 경우는 주기성이 좋은 것들 보시면 이십, 어, 일단은 캡처를 하고요. 이십팔 번 볼까요? 이십팔 번, 어, 이십팔 번, 그리고 삼십 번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삼십삼 번, 삼십삼 번이 주기성 좋아요. 그 다음 삼십오 번, 삼십오 번, 삼십오 번, 삼십오 번이 여기 있고, 여기 있고, 삼십칠 번, 삼십칠 번도 괜찮습니다. 삼십삼 번하고 삼십칠 번 정도 어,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. 추천. 어, 참고로 해보시고요. 삼십삼 번, 삼십칠 번 정도. 그 다음에 삼 회출 같은 경우는 어, 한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오 번, 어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이십이 번 있고, 이십사 번은 사십 번, 이십사 번, 이십사 번하고 어, 이십이 번 정도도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매주, 매주 열 게임씩 어, 멤버십, 아, 멤버십, 어, 가입하시면 매주 열 게임씩, 어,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, 어, 회원, 어, 전용 동영상, 어, 회원, 회원만 볼 수 있는 전용 동, 동영상을 올려서 매주 열 게임씩, 어, 괜찮은 조합으로 해서, 어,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전에는 이제 뭐 미출, 미출, 이월수, 뭐 일 회출, 이 회출, 삼 회출 각각 영상을 올렸는데, 플러스해서 어, 회원 전용 영상을 어, 올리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열 게임 정도 매주, 매주 열 게임 정도 해서 회원 전용 어, 멤버십, 멤버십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십은 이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어, 가입 버튼, 가입 버튼 누르셔갖고 어, 가입을 하셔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구백육십 회차 일 등 상박을 기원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